반갑습니다. 상가는 브라보입니다. 오늘은 네이버보다 저렴하게 나온 물건이 있어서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전부터 보시면 제 앞에 해운대 백사장이 보이시죠? 이렇게 쭉 따라오면 대림힐빌라가 있고 PS빌라가 있습니다. 이 사이길을 쭉 따라 들어가면 달맞이에 주로 데이트하러 오셨던 분들은 이거 많이 알 거예요. 요 앞에 보이는 건물은 다나유스 건물이고요. 바로 옆에는 해운대 온 리조트입니다. 온병원그룹의 연수원이고요. 그 옆으로 보시면 파마스라는 건물이 있습니다. 해운대 달맞이에서는 100평 이상의 땅과 건물을 찾기가 힘들어요. 여기서 보면 앞뒤로 다 가렸는데 뭐가 좋냐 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떻게 좋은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경계부터 저 나무까지 130평입니다. 해운대 달맞이에서 130평이면 회사 사옥도 할 수 있고 연수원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트하기 좋은 카페도 할 수 있고요. 나중에 건축을 했을 때는 이렇게 바라보는 view보다 더 좋은 view가 나올 거예요. 여기서 봐도 해운대 해수욕장이 보이고 조금 더 앞으로 가면 NCT가 보입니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볼게요. 해운대 달맞이 고급 빌라에서 바라보는 view랑 똑같은 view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런 view 너무 좋지 않습니까? 달맞이에 있는 다른 토지들과 다르게 앞에 고급 빌라가 있다 보니까 앞에 view가 가릴 가능성도 없고요. 이런 ocean view, 해운대 해수욕장 바다 view가 영구 view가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달맞이가 인기 있는 이유고요. 달맞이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은 엄청 성공해서 가시거나 망해서 가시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좋은 자리에서 사업 운영하셔가지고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층고를 좀 더 높게 올리게 된다면 이런 view도 나올 수 있습니다. 정말 좋다, 그죠? 날씨가 좋으면 저 멀리 있는 오륙도까지 다 나옵니다. 네이버 매매가는 22억이고 감정평가는 20억에 나와 있습니다. 상가는 브라보에서는 매매가 17억의 가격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상가는 브라보는 항상 네이버에 없는 매물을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현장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매매가보다 더 좋은 가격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항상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